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젤용 선반은 두 개입니다. 이젤용으로 사용하는 카메라 삼각대는 네 개가 있는데 요즘 주로 사용하는 삼각대 두 개에 맞추어 제작한 것입니다. 그림을 처음 시작할 때는 무엇이든 튼튼한 것을 선호하였는데 지금은 가벼운 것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야외 사생을 다니거나 어반 스케치를 할 때 사용하는 종이의 크기를 고려하여 화판 사이즈와 팔레트 크기를 바꾸니 삼각대의 크기도 이에 따라 다른 것을 사용하게 됩니다. 오늘 개량한 이젤용 선반은 이것입니다. 지난주 야외 사생을 하며 휴지걸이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여 휴지걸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휴지걸이는 이렇게 펴서 이렇게 걸어놓고 사용할 생각입니다. 만드는 데 사용한 재료는 경첩 반쪽과 집안에 있던 철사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다른 용도의 철사를 펴고 굽혀서 만들었기 때문에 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러가지 아이디어를 생각해보고 그 중에서 하나를 골라 만들면서 아이디어를 구체화하였기 때문에 그 과정을 영상에 담지는 못하였습니다. 참고로 오른쪽에 있는 물통걸이는 철사 옷걸이를 잘라 만든 것입니다. 이렇게 접어서 가지고 다니다가 사용할 때는 이렇게 펴서 물통을 꽂아 사용합니다. 오늘은 삼각대를 이용한 이젤용 선반에 대해 소개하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